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어, 오늘은 정말로 참담한 날입니다. 오늘 사법부가 이재명 북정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어, 서울고등법원 형사 칠 부가 재판중지법이고 뭐고 기다리지 않고 아, 바로 재판을 무기한 연기했습니다. 사실상 재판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더 놀라운 것은 헌법 제팔십사 조를 운운했다는 겁니다. 헌법 제팔십사 조가 육십팔 조 이 항과 유기적으로 해석하면 당연히 재판 중인 사건은 재판을 계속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 국민도 육십사 퍼센트가 재판을 계속할 것을 지금 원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서울고등법원 형사 칠 부 이재권 우덜법 연구의 판사가 재판을 독단적으로 무기한 연기하고 말았습니다. 이제는 사법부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사법부는 이제 시체가 됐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 국민은 무엇을 할 것인가? 그리고 국민의 힘은 무엇을 할 것인가? 여기서 정말 비상한, 비장한 결단을 해야 됩니다. 우리 국민은 이제 이재명 독재, 그리고 저 권순일부터 시작해서 계속해서 이재명을 봐주고 있는 저 사법부 카르텔을 깨부수기 위한 그런 투쟁을 시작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투쟁의 구심점에는 역시 국민의 힘이 앞장서야 됩니다. 국민의 힘을 중심으로 뭉쳐서 저 이재명의 독재와 저 사법부 카르텔을 부수는 것을 이제 시작해야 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자, 국민의힘의 백칠 석, 이거 별 의미가 없습니다. 저거 갖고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렇다면 국회의원직을 던져야 됩니다. 전원 사퇴해야 됩니다. 국회의원직을 전원 사퇴하고 광장으로 나와야 됩니다. 원래 소수가 힘이 붙일 때는 광장에서 싸워야 되는 겁니다. 이재명마저도 자기가 불리할 때는 단식하면서 광화문 광장에서 싸웠습니다. 지금 우리가 무엇 갖고 싸울 겁니까? 저들이 지금 법치를 저렇게 유린하고 그야말로 대한민국 삼권 분립을 완전히 망가뜨리고, 그리고 대한민국의 지금 공정과 상식을 완전히 송두리째 망가뜨리고 있는데, 그럼에도 수수방관 보고만 있을 겁니까? 그 배지가 무슨 의미가 있는 것입니까? 그 배지 달고 뭘 하겠다는 겁니까? 더 이상 배지로 할 수 있는 일이 없다면 광장에 나와서 적어도 피켓 시위라도 하고 소리라도 질러야 됩니다. 그것이 지금 국힘, 국회의원이라는, 다시 말해서 국민의 선택을 받았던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일이고 마땅히 해야 할 일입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나경원 의원 열심히 싸줬습니다. 좋습니다. 이 나경원 의원부터 배지를 던질 각오를 하십시오. 국회의원 한 번 더 하고 안 하고, 국회의원 더 유지하고 안 하고, 몇 년 더 하고, 그것이 무엇이 그렇게 중요하겠습니까? 긴 역사로 볼 때 별거 아닙니다. 국회의원 몇 번 더 했다고 해서 그것이 크게 그렇게 역사에 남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또 훌륭한 인물로 그렇게 기록되는 것도 아닙니다. 정말로 훌륭하다는 것은 뭐냐? 불의를 봤을 때 그 불의에 항거하는 정신, 그리고 정의를 위해서 자신의 그 유불리를 따지지 않고 그야말로 투쟁해 나가는 그런 어떤 불굴의 정신, 이런 것들이 후대에 남는 것이고, 이런 것들이 역사에 기록되는 것입니다. 지금 국민의힘은 국힘 의원들은 전원 사퇴해야 됩니다. 어차피 이재명 독재를 이런 식으로 해서는 막을 수 없습니다. 이제 재판 중지법을 물론 유월 십이일 처리한다는 것이지만 막을 수 없습니다. 지금 사법부는 대법관 증언이라고 하는 이거에 대해서 지금 입법부에 사실상 디를 치려고 재판을 연기해 준 겁니다. 사실상 재판 연기가 아니라 재판 포기입니다. 이제 이것은 우리가 공직선거법만 포기하겠다는 게 아닙니다. 우희준교사 사건도 포기하는 겁니다. 대장동 백현동 사건 다 포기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대북송금 사건도 재판이 진행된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결국은 조희대가 이재명 잘못 건드렸다가 이재명에 다시 역공을 받고 무릎을 꿇은 겁니다. 조희대의 책임이 큽니다. 조희대도 물러나야 됩니다. 조희대는 당장 물러나야 됩니다. 조희대가 있다 그래서 아무것도 기대할 수 없습니다. 국힘 의원들 전원 사퇴하시고 조희대의 지금 사퇴를 촉구하십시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대한민국 사법부가 완전히 사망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구일 대법부, 대법원부터 시작해서 뭐 대법원이 지금 고등법원에 뭐 파기환송을 했다고 하지만 그때부터 이미 대법원도 뭐 이재명 살려줄 생각을 했다라고 봐야 됩니다. 이제 와서 생각하면 권순일이나 조희대나 다를 바가 없습니다. 지금 칠 부로 갔을 때 이 우덜법 이재권한테 무엇을 기대하겠습니까? 아무래도 파기환송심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오월 십오일로 재판 기일을 잡는 척 했지만 결국은 말이죠, 못 이기는 척하고 유월 십팔일로 미뤄주고 다시 또 무기한 연기하면서 재판을 추정하고, 이걸 보면은 더 이상 재판할 의지가 없는 겁니다. 이재권은 사실상 처음부터 재판에 의지가 없었다고 봐야 됩니다. 즉 고양이에게 생선을 맡긴 것입니다. 너무나 분하지 않습니까? 그야말로 일 심에서 그렇게 한상진 부장판사가 열심히 재판해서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을 준 거를 갖다가 고등법원에서 말이죠. 야, 정말 그 세놈의 판사들이 그야말로 일 심을 갖다가 말도 안 되게 뒤집어 엎고, 그래서 대법원 올라가니까 시간을 끌었고 대법원에서 파기환송심 재판을 했지만 그 사이에 이재명은 대통령이 돼버리고 대통령이 되니까 그를 이유로 다시 재판을 무기한 연기하고, 이게 뭡니까? 잘 짜여진 각본처럼 어떻게 이재명에게만 이렇게 유리하게 모든 것이 돌아갑니까? 대한민국 법은 이재명을 위해서 존재합니까? 대한민국 정치는 이재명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입니까? 이 대한민국이 이재명 나라입니까? 이 대한민국이 이재명 것입니까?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습니까? 너무나 참담합니다. 너무나 참담합니다. 그래서 정말 이런 사태에 대해서 어떤 사람들은 또 정말 이런 사태를 초래한 그런 잘못에 대해서 많은 얘기를 합니다. 제가 여기서 그 얘기를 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간에 아직 사법부가 죽고 그리고 대한민국이 죽고 이러한 사태 속에서 국회의원들이 더 이상 국회의원직에 연연해서는 안 됩니다. 며칠 더 해보겠다고 몇 년 더 해보겠다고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국회의원들은 지금 총사퇴를 결의해야 됩니다. 오늘 두 시부터 의원총회가 있습니다. 의원총회에서 뭐 지도체제가 어떻고 김용태가 물러나니 안 물러나느니, 물론 김용태는 물러나야 됩니다. 김용태는 지금 이러한 사태에서 책임이 있는데 뭘 안 물러나겠다는 겁니까? 김용태가 지금 비대위원장직에서 물러나면 당연히, 당연한 것이고 국회의원들이 총사퇴를 해야 됩니다. 국회의원 총사퇴 결의를 해야 됩니다. 그것도 못하면서 어떻게 저 이재명을 맞서 싸우겠다는 겁니까? 지금 이재명이 걸릴 것이 하나도 없어지면, 사법 리스크까지 없어지면, 그나마 위험성조차 하나도 없어지면 무엇으로 저 이재명을 막고 무엇으로 저 민주당 저 거대 세력을 막겠다는 것입니까? 묻겠습니다. 국민의힘은 무엇으로 막을 것입니까? 국민의힘은 지금 의원직을 내려놓을 것입니까? 아닐 것입니까? 안 내려놓는다면 어떻게 할 겁니까? 도대체 그냥 수수방관할 겁니까? 그러고서도 다음에 다시 표를 찍어달라고 다시 국회의원을 하자고 할 겁니까? 다시 묻겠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은 계속해서 국회의원직에 연연할 겁니까? 자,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 저들의 국회의원직 내려놓으라고 여러분께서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야말로 저놈들이 끝까지 국회의원직에 연연하면 우리가 저것들을 끌어내려야 됩니다. 저 이재명, 저 독재 세력을 끌어내리는 것만큼 국민의힘 이 무능한 세력, 비겁한 세력을 끌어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강신업티비입니다.